저는 계속되는 취업 실패로 거의 대인기피증까지 왔다가 지금은 회사 다니면서 두 개의 사업을 창업해서 백팔십 도 달라진 삶을 살고 있어요. 저는 인생이 좋은 대학, 점수들로 이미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인생은 내 식대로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저는 주도적인 인생을 사는 주제로 좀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그게 돈이 될 수도 있고요. 사랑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삶에 대한 이야기, 자기개발에 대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십일 년 연애 끝에 결혼한 케이스라서 이런 사랑, 연애에 대한 이야기를 언젠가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저의 인생의 전반을 변화시킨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늘 할 이야기는 이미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인생을 변화시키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해봐야 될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제가 이 방법을 이야기해도 실천하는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저의 이런 과거의 삶을 많은 사람들이 루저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찌 보면 루저의 삶을 살았던 저였는데 이러한 삶에서 벗어나게 해준 방법이어서 사실 저는 너무 소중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변에 좀 이야기를 잘 안 했었는데 어, 오늘은 좀 그 이야기를 공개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준 방법은요, 바로 한 권의 책과 글쓰기였어요. 저는 지방대 공대생에 돈도 없고 인맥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필 마케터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광탈의 연속이었어요. 이게 이 년간 계속되니까 거의 우울증에 대인기피증까지 오더라고요. 몸도 엄청 아팠고요. 이때 저는 정말 해외로 도망갈까? 아니면 뭐 산으로 올라갈까? 이런 생각을 막 했던 것 같아요. 나를 원하는 곳이 하나도 없다는 게 정말 괴로웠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책 한 권을 보게 돼요. 그게 대한민국이 답하지 않거든 세상에 외쳐라 라는 책이었어요. 이 책은 평범했던 한국 여성이 다국적 기업의 씨이오가 된 이야기예요. 사실 그녀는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현실의 한계에 부딪히는 사건을 겪게 되면서 내가 선택한 삶을 살고 싶다라는 그 생각 하나로 호주로 떠나게 돼요. 호주에서 그녀의 삶은 어땠을까요? 사실 더 많은 차별을 겪게 돼요. 그럼에도 그 시간을 잘 견뎌서 그녀는 아시아 여섯 개국의 열한 개 지점을 운영하는 큰 씨이오가 돼요. 그녀가 주어진 삶에 순응하며 살았다면 사실 이런 결과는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책을 보고 언제까지 회사가 나를 뽑아주기만 기다릴 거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원하는 곳이 없으면 내가 내 일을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 잘 다니던 실험실을 그만두고요. 이 년 휴학을 했어요. 그리고 글로벌 기업에 들어가고 싶다라는 꿈이 생기니까 아시아 본사가 모인다는 싱가포르로 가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무작정 싱가포르 쪽에 인턴 지원을 했어요. 그리고 한 달여간의 면접을 거쳐서 겨우 합격을 해서 싱가포르로 인턴을 떠나게 됐어요. 사실 저는 굉장히 소심하고 심각한 길치여서 어디 가는 것도 힘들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혼자 인턴 생활을 하고 돌아오니까 자신감이 막 생기더라고요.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이 책처럼 나도 내 삶을 만들어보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선 저는 마케팅을 하고 싶은데 저를 뽑아주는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내 브랜드를 만들어서 내가 마케팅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작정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었어요. 낮에는 알바를 하고 알바한 돈으로 새벽에 동대문 새벽시장에 가서 옷을 떼왔어요. 처음에는 상인들하고 얘기하는 것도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런데 결국 좋은 거래처를 만나게 됐고 덕분에 육 개월 만에 손익분기점을 달성하게 돼요. 그리고 졸업을 위해서 다시 학교로 돌아갔는데 예전과 상황이 많이 달라진 거예요. 예전에는 저에게 면접 제안도 하지 않았던 회사들에서 갑자기 면접 제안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걸 보는데 제가 예전에 회사에 들어가고 싶어서 억지로 저를 끼워 맞추려고 했던 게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제는 남이 짜놓은 판에 들어가려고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내 인생의 판 정도는 내가 짤 줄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회사 생활을 시작하게 됐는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직장인들이 퇴사를 꿈꾸더라고요. 저 역시도요. 취준생일 때는 회사만 들어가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했는데 회사 들어가니까 회사만 나오면 <laughs> 소원이 없겠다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는 나도 내 일을 해야겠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내 판을 조금씩 만들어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작정 글쓰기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저는 그 글쓰기를 통해서 전화영어 창업의 기회를 갖게 됐고요. 영어 면접 수업을 성공적으로 오픈하게 됐어요. 이 자세한 내용은 일, 이 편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루아침에 엄청난 부자가 되지 않았지만 결국 저는 회사 다닐 때 생각지도 못한 돈을 지금 벌게 됐고 무엇보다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겼어요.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책 읽기와 글쓰기를 본인들의 성공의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저 역시 책 읽기와 글쓰기를 통해서 제 인생을 제가 선택한 방향으로 살게 됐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취준생들 우울증도 심하고요. 직장인들이 회사에서 나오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직장을 다녀보는 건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렇게 환경에 의해서 삶이 좌지우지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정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준비로 먼저 쉽게 해볼 수 있는 게 책 읽기와 글쓰기예요. 그럼 어떤 책을 읽고 어떤 글을 써야 돼? 막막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 힘을 알고 나서 저는 아직도 글쓰기와 책 읽기를 계속하고 있어요. 제가 계속하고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제 채널을 계속 보시면 제가 어떤 글을 써야 하는지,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은지 종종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요즘 힘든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 영상이 좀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